가나안 성도들을 만나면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왜 꼭 교회로 가야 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어요. 성경을 보니까 교회에 대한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나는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 번째는 교회는 그분의 몸된 교회이고 성도는 그 몸의 각 지체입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이런 교회를 세워가라. 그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은 한 번도 이 교회를 포기한 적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이 교회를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약 성경을 보면요, 사실 절반 이상이 초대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이 교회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이야기예요. 그 당시에 초대교회에 문제가 많았습니다. 이단들도 많았고 시기와 다툼도 많았고 핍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계속 붙들고 가시고 오히려 영광을 받으시죠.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많은 교회들이 변질되고 타락하고 뉴스에 오르락내리락하고 많은 안 좋은 소문들이 나고 이야기거리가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이 교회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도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가나안 성도들에게 대화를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리를 붙든 교회가 있으니까 찾으세요라고 말하면 그분들이 어떻게 얘기할까요? 찾으면 있겠죠. 어디엔간 있겠죠. 그런데 너무 많은 교회들이 변질되었습니다. 그래서 찾지 못할 겁니다. 찾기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점점 지쳐가고 나는 포기했던 겁니다. 라고 말할 겁니다. 그러나 저는 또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만약에 사람들이 많은 시장통에서 우리 아이를 잃어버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를 안 찾겠어요? 찾는 사람마다 아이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찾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결국에는 찾아 나설 겁니다. 포기하지 않고 찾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가 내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이 교회도요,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분이 세우신 교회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많은 교회가 변질되었다 할지라도 진리를 품은 교회를 끝까지 찾아 나서야 하는 것입니다.
더 오다는 이 가나안 성도들에게 진리 위에 세워진 교회로서 다가갈 것입니다. 저희도 부족한 게 많죠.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그 부족한 점을 또 찾아내고 함께 만들고 보완해 나가면서 이 교회를 세워갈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하니 당신들의 부족함을 채워줄게요가 아니고요. 우리가 그 완전함을 향해 달려가는 그냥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이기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 부족함을 이루어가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에요. 이 마음들을 잘 이해하시고 저희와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끝까지 교회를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